올해 처음으로 오산문화재 야행이 지난 주말 독산성과 세마대지 일원에서 개최됐습니다. 국가사적 140호이자 오산시의 대표 문화재인 독산성의 야경을 배경으로 독산성 이야기 구연을 비롯해 다양한 문화예술 공연이 펼쳐졌는데요. 깊어가는 가을밤의 낭만, 화면으로 독산성 야행을 함께 떠나보시죠.
선선한 가을밤, 주말 나들이객들이 3355 오산 독산성에 오릅니다. 성곽을 수놓은 형형색색의 등불과 우거진 나무 사이로 비치는 도시의 야경. 눈앞에 펼쳐진 멋진 광경을 배경으로 가족, 연인과 함께 추억을 남겨봅니다. 올해 첫 선을 보이는 오산 문화재 야행이 지난 17일부터 이틀간 오산 독산성에서 열렸습니다. 1500년의 유구한 역사를 가진 독산성과 오산의 다양한 문화유산을 야행이라는 독특한 콘셉트로 풀어냈습니다.
독산산성은 삼국시대부터 고려시대, 조선시대 이르기까지 산성을 그대로 옛 것을 찾아서 발굴이 되었기 때문에 이 가치가 너무 드높다라고 평가받고 있어요. 이 독산산성을 유네스코의 등재를 목표로 그 가치를 인정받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오늘 이렇게 야행을 통해서 독산산성을 좀 알려보자 해서 마련된 축제인데, 그래서 찾아온 시민들에게 독산산성의 얼을 알리고 또 유네스코의 등재를 목표로 하는 만큼 많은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고.
무르익어가는 가을 밤하늘은 독산성의 운치를 더하고 텐트 안에서 즐기는 버스킹 공연과 달콤한 먹거리는 오랜만에 나들이에 나선 관람객들을 설레게 합니다.
오니까 이렇게 청사초롱도 밝혀져 있고 문화재 유적 사진이라든가 아이들이 이제 볼 것도 많고 또 오면서 신기해하고 예쁘다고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처음 독산성에 왔는데 올라오면서 야경도 보고 독산성에 관련된 역사들도 들으면서 좋은 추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사적 140호 독산성의 세계문화유산 등재를 목표로 원형복원의 한창인 오산시가 새롭게 선보인 오산문화재 야행. 밤에 즐기는 지역 문화유산이라는 색다른 매력으로 관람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OSTV 양하나입니다.